또 다른 한편 저는 이제 마치 이제 이렇게 커밍아웃 고백을 한 것을 두고 쿨하다, 또는 이제 막 진보적이다, 또 이제 뭐 위대하다, 대단하다, 이렇게 포장하는 것도 저는 그렇게 온당치는 않은 그런 반응으로 보입니다. 타인에게 고통을 준 것도 아니지만 또 한편으로 타인에게 뭐 긍정적인 효과를 줬다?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그것은 그냥 자기의 삶일 뿐이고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여러 가지의 삶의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삶의 형태를 택했다고 해가지고 그 자체로 그것이 위대하고 칭찬받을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것을 두고 마치 이제 뭐 진보적이고 뭐 쿨하고 그리고 대단하다, 뭐 경의를 표한다, 뭐 이렇게까지 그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인가? 그것도 솔직히 전 그 정당한 반응으로 보이진 않고요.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이런 반응을 유도하는 것이 또 한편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떤 혐오 감정을 느꼈을 때 그 감정을 표출하는 방식이 너무 서투르거나 또는 감정 처리하는 방식이 통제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, 그러다 보니까 별일 아닌 것도 소동이 되고, 소동이 되다 보니까 또 이것이 이슈화가 되고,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거기서 누군가는 이제 이렇게, 그죠? 쿨하고 경의를 표현받고 대단하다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닌가. 이게 좀 오히려 좀 기형적인 구조가 아닌가, 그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방금 우 교수도 얘기를 한 것처럼 별일 아닌 것도 지금 소동이 되는 이런 현상은 결코 바람직하지 못하다. 건강한 사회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어떤 지표가 아닌가, 그런 생각이 좀 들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, 그죠? 우리가 이 반응, 오늘은 이제 반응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. 이 리액션의 과정에서 우리가 분명히 어떤 그 과정이 있어야 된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정신 요소, 그죠? 감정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지성과 의지, 그죠? 이 세 가지의 정신 요소를 우리가 잘 활용해서 우리 어떤 감정을 처리하는 어떤 이런 훈련들을 좀 연습을 좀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.